인생의 여름인 것입니다. 그동안 뿌린 것을 거두, 거두며 결실하는 장년기는 인생의 가을이고, 그러나 죽음을 바라보면서 인생의 여정을 준비하는 노년기는 바로 우리 인생의 겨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겨울의 끝에는 우리 모두에게 다가오는 죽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겨울의 목전에서 죽음을 앞둔 바울은 디모데에게 왜 겨울이 가기 전에 서둘러 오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인생의, 인생에서의 겨울을 준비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당시 주중에는 가을에 이제 배가 떠나지 않게 되면 겨울을 지나게 되면 최소한 넉 달 후에야 항해가 가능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아마 겨울 전에 오라고 거듭 당부한 것은 바울에게 때를 놓치기 전에 꼭 해야만 하는 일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중 누구에게든지 인생의 겨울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그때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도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세상 사람처럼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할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지위나 명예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아니면 단 한 시간이라도 건강하게 살았으면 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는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하고 싶은 일들이 참으로 많은 것입니다. 갖고 싶은 것도 많을 것입니다. 보고 싶은 사람도 많을 것입니다. 이루고 싶은 것도 참으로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토록 많은 것들을 성취하고 싶지만 만족스럽지 못하게 인생의 겨울을 맞이할 수도 있다는 사실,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후회하면서 우리는 인생의 겨울을 어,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칠십을 살고 팔십을 살아도 정말 의미 있게 살 수 있는 세월은 그렇게 길지가 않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우리는 영원한 삶을 위한 준비는 반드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내일부터는, 내일부터는 새 사람이 되어보겠다 하거나 다음부터는 안 할 것이라고 그렇게 장담을 하곤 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오늘 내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자고 다짐하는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앞에 그 경우에는 내일을 위해서는 그럴듯한 결심을 하고 있지만 오늘은 되는 대로 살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어, 그, 어, 그러나 그런 사람은 평생 그렇게 결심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이 되고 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후자는 그래도 오늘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어느덧 성큼 다가와 있는 내일을 전혀 준비하지 못한 채 맞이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도 역시 인생에서 후회와 아쉬움만 남긴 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내일만도 아니고 오늘만도 아닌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나 내일을 준비하는 오늘을 사는 사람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일은 내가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있어서 내일은 예측이 항상 가능한 것입니다. 성도라면 본인의 내일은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일을 소망하는 것, 내일을 내가 소망한 대로 바꾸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겨울이 오기 전에 어서 속히 오라는 이 말은 겨울 전에 미리 준비할 것이 있었던 바울의 요청이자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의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믿음의 준비를 미리미리 하라는 권면의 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주님을 향한 열심이 좀 부족했다는 생각이 든다면 지금부터라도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흔히들 저축이라고 하면 그냥 물질의 저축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저축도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면 하나님 앞에는 구원과 관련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잘 우리가 아는 행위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그 행위가 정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일에 예배 한번 드리는 것을 사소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다가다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 한마디 전하는 것은, 전하는 것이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올린 기도, 우리들이 부른 찬송, 우리들이 한 말 한마디, 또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이 행위책에 기록이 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책의 용도는 불신자들에게 대해서는 심판 때의 증명 자료로 사용될 그들의 모든 죄가 낱낱이 기록된 죄책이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와서 저희, 너희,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행위책 곧 제, 죄의 책이 있는 한 누구도 죄에 대해서 핑계를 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도에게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성도에게 있어서의 행위책은 이제 더 이상 죄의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나에게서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각자의 행위책은 장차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해놓은 우리 개인의 신앙의 저축 통장과 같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사람이 인생의 겨울에 만나게 되는 것들 중에는 궁극적인 죽음 말고도 다양한 형태의 겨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물질의 겨울인 것입니다. 사람이 물질을 벌려고 투자하고 애쓰는 시기를 봄이라고 한다면 물질을 벌고 쌓는 시기를 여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쌓은 것들을 쓰자 누리자 하는 때를 가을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물질도 언젠가는 사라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나 어떤 사연으로 인해서도 물질은 사라지게 마련입니다. 이때가 바로 인생에서 물질의 겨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노인이 탄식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깨닫지 못하여 못 쓰고 깨닫고 나니까 이제 돈이 없어서 못 쓰는구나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삼십팔 장 삼 절을 보면 히스기야 왕은 물질의 여름에 하나님을 위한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에게 인생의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께 나가 그의 인생의 살아온 인생을 결산하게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내가 주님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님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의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게다가 십오 년 동안의 생명의 연장도 있게 하셨습니다. 내 신앙 통장에 적립된 믿음의 수고는 이렇게 언제든지 찾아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통장에 적립된 본전 축복에 더하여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자 축복까지 주신다고 했던, 어, 했던 말이 생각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물질에 봄에 뿌리고 물질의 여름에 행한 것을 다 정립해 놓았다가 물질의 겨울에 찾아서게 되는 것입니다. 또 맞닥, 사람이 맞닥뜨리게 되는 인생의 겨울에는 또 건강의 겨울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건강과 관련해서는 젊어도 건강의 겨울이 겨울일 수도 있고 늙어도 건강이 여름의 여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건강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돈을 잃는, 잃은 것은 조금 잃은 것이고, 명예를 잃은 것은 그래도 많이 잃은 것이고, 잃은 것이며 건강을 잃은 것은 그야말로 전부를 잃은 것이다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이 건강을 잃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걸을 수 있을 때 복음을 전하고 힘쓸 수 있을 때 봉사를 하며 기운이 있다 싶을 때 신앙의 통장에 순종과 믿음의 행위들을 반드시 적립해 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동안 내 신앙의 통장에 적립한 것이 얼마나 되는, 됩니까? 이제부터 신앙의 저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찾아서 신앙의 저축을 해나시기를 어, 권면드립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하며 무엇을 지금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첫째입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읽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은 디모데가 올 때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죽종이라는 것은 헬라어로 비블리아입니다. 곧 영어의 바이블과 같은 뜻으로 성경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올 때 성경을 가져오라고 한 것입니다. 지금은 인쇄술이 발달하여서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기가 매우 편해졌습니다만 그 당시의 성경은 가죽 두루마리로 만들어져서 너무나 무거웠기 때문에 대개는 자주 찾는 믿음의 사람 집에 맡겨놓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제 임종이 가까워진 바울은 그 성경책을 가져오라고 한 것입니다. 임종 전에 성경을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보아야 했, 보아야겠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인생의 겨울이 가까워졌을 때 우리는 그럼 무엇을 하겠, 하시겠습니까? 세상을 향한 말이나 행동을 줄이시고 오히려 눈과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보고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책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인생 겨울을 이길 힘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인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천지가 창조되었습니다. 그 말씀 앞에 귀신이 놀라 도망을 갔습니다. 그 말씀 앞에서, 그 말씀 안에서 항상 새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말씀이 있을 때 우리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 능력이 우리들을 다시 여름의 인생으로, 어, 그 인생으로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라도 우리들의 신앙 통장에 매일매일 말씀 읽기를 정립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성경을 몇 시간 또는 어느 정도 읽어야 할지를 놓고 고민하지는 마십시오. 성경을 읽겠다고 들고 펼치기가 힘들지, 일단 펼쳐서 읽기 시작한다면 한 절이면 어떻고 그 이상이면 어떻겠습니까? 그 이상이들 못 읽겠습니까? 오늘부터 성경부터 성경 말씀부터 읽자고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거기서 더 나아간다면 가능하면 또 성경을 암송해 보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말씀 암송이, 암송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고난과 사망의 엄청난 골짜기에 있다 할지라도 그럴 때 우리들이 말씀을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 우리들의 영적 무기가 되고 우리들에게 은혜가 되게, 은혜의 도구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한 말씀만 더 부하, 부하, 부언하자면 말씀 읽기와 더불어서 찬송 부르기에도 힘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대개의 경우 교인들이 기도는 잘들 하고 있습니다만은 찬송 부르는 것이 부족할 때가 많을 것입니다. 기껏해야 교회에서 예배 중에 부르는 찬송이 전부인 경우가 많이 있는 것입니다. 찬송은 아시는 대로 가락에, 가락에 담긴 말씀인 것입니다. 찬송가를 잘 보시면 대부분 제목 밑에 관련 성경 구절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이런 해당 성경 말씀을 찬송가 가사와 가사의 의미를 닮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찬송 부르기가 곧 말씀 읽기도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찬송은 가락 곡조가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 게다가 찬, 어, 그리고 찬송은 곡조가 있는 말씀이고 곡조가 있는 기도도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찬송 부르기 한 번으로도 말씀도 선포할 뿐만 아니라 기도도 드릴 수 있는 이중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말씀 읽기와 찬송 부르기에 더하여 기도까지 모두를 우리들의 신앙 통장에 저축해가는, 저축해가면서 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먼저 성경 읽는 것부터 해야 되고, 그러면 신앙의 두 번째는 신앙의 저축을 위해서 이제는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들을 정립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 또 바울이 말하기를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나에게 해를 많이 입혔다고 했습니다. 당시 구리 세공업자라는 것은 구리로 우상을 만드는 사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 우상 장사꾼들이 사도 바울로 인하여서 장사에 막대한 손해를 보았기 때문에 바울을 많이 괴롭혔습니다. 때문에 바울에게 있어서 구리 세공업자라는 것은 그의 목회 사역에 방해하던 가라지요 원수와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를 괴롭히던 사람들을 거론하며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을 보게 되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나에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이 쓴 서신지에 기록된 말씀이기 때문에 바울도 이 말씀을 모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알았고 알았기 때문에 믿었던 것입니다. 믿었기에 말씀대로 바울은 모든 원수들을 하나님께 맡겨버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내용을 글로만 알고 말로만 하지 않고 친히 행동으로 옮겨 실천을 했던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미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심판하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 바울은 말씀대로 믿었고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가르치기를 너도 그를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바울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전에 나를 괴롭히던 사람들이 있으니 너도 그들을 주의하라. 그러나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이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니 너는 그냥 말씀에 순종하라. 순종함으로 모든 것을 주께 맡겨버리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사람 때문에 속앓이를 하지 마시기 바라고 남 탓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회나 나라나 사회나 가정이나 환경 역시 우리가 탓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것들은 모두 겨울이 오기 전에 해결해야 할 문제들인 것, 문제들일 뿐인 것입니다. 괴로움과 가난과 좀 괴로움, 또 가난과 실패 등이 신앙적으로 오히려 감사해야 할 것이, 할 것들임에는 분명합니다. 원수와 대적들을 사랑해야만 하겠지만 다만 이 한 가지만은 꼭 하려, 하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십시오. 교회 섬기는 부족하다, 부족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주의 몸된 교회를 뜨겁게 더 열심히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또 내 가족을 좀 더 깊이 사랑하지 못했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뿐인 내 가족들을 뜨겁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원수를 사랑하지 못했고 미워했던 이웃이 있었다고 하면 한다면 이제 미움은 그치고 용서하는 마음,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느끼지 못한 사이도 계절은 바뀝니다. 마찬가지로 인생의 봄, 여름, 가을이 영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든지 인생의 겨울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물론 그 겨울의 형편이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겨울에는 누구든지 공통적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그 겨울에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람에게 인생의 겨울이 오게 되면 그 다음 남은 것은 죽음이니까 하나님의 심판, 이 두 가지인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했습니다. 누구든지 이 두 가지 죽음과 심판은 절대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준비된 사람에게는 장차의 심판이 상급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심판대와 시상대, 이 둘의 차이를 잘 아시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도라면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주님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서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도 여러분 각자의 믿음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말씀 묵상을, 사랑을, 용서를, 또 봉사와 전도, 충성과 헌신, 그리고 순종을 얼마나 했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에 그것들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자라면 보충하시고 부족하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의 저축을 쌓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의 신 믿음이 잘 준비된 상태에서 우리들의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악마의 동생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넌센스 퀴즈입니다만은 악마의 동생은 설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며 누구에게나 인생의 겨울은 반드시 닥쳐올 텐데 마귀가 속삭이는 그 설마에 속아서 아무런 신앙의 대책도 없이 설마 설마마 살아가다가는 구원도 복도 은혜 받을 기회도 놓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 역시 넌센스 퀴즈인데 우리 몸에 우리 몸을 해치는 해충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몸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서 우리 마음을 해치는 해충은 무엇이겠습니까? 마음속의 해충은 바로 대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설마 설마 하면서 대충 믿고 대충 기도하고 대충 순종하며 대충 대충 교회 생활을 하다가는 결국에는 탈이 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일방통행입니다. 지나고 나면 다시 빠꾸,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인생 일방통행의 끝에는 인생의 겨울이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이 영광스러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정말 잘 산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아직 인생의 겨울이 오기 전인 바로 오늘 하나님을 진지하게 믿으시고 인생을 성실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는 헌신도 봉사도 전도도 수고도 건강할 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는 헌금도 구제도 있을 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신앙을 저축하는 일입니다. 겨울은 생산이나 결실의 때가 아니라 결산하는 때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 심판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상급을 받게 될 것인가 바로 그때 결정되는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 목전에서 바울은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주께서 너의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했습니다. 이 고백이 인생의 겨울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있는 우리들의 명의로 된 그 행위책이 심판을 위한 죄책이 되지 않고 구원과 상급을 위한 신앙의 저축 통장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님께서 우리 모두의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렇게나 살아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살다가 영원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죽는 것은 우리에게 정하, 우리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인생을 결산해야지 그냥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신앙의 저축을 해서 하나님 앞에 상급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